안녕하세요. 대승불교에서는 여러 이제 불국토 이야기를 하지요. 부처님도 많이 계시고 여러 부처님 나라도 많다. 그 모든 생명이 사는 곳마다 부처님이 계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다불, 다불국토 사상입니다. 뭐 요즘의 우주론하고도 잘 맞아떨어지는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생명이 살 수 있는 공간이 꼭 지구만 있는 것도 아니고 이 우주에도 한량없이 많고, 그죠? 또 다른 차원으로도 무수하게 존재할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이제 그런 뭐 심오한 얘기를 떠나가지고 한번 생각해 봅니다. 내가 살고 있는 곳, 그죠? 거기가 바로 나의 국토입니다. 나의 세상입니다. 내가 접하고 있는 모든 삶, 거기에서 누가 부처님이 돼야 되느냐? 내가 부처님이 돼야 됩니다. 우리 모두는 서로의 업이 모여가지고 공동으로서 이 국토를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공동의 국토에서 내가 경험하고 있는 것, 나와 접하고 있는 것, 서로 모두가 중심입니다. 그런데 서로의 중심이 모두 서로 밝음이 아니다가 보니까 나를 중심으로 세상을 재편하려고 합니다. 우리 모두가 빛이라면은, 밝음이라면은 밝음과 밝음이 더하여서 이 세상은 엄청나게 행복할 겁니다. 서로가 서로를 위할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빛은 빛이되 좀 이상한 빛입니다. 그렇습니다. 물감 색과 같은 빛입니다. 그러다가 보니 나만의 고유 색이 있습니다. 그 내 색을 남에게 덧칠하려다가 보니 어떤 일이 생길까요? 색과 색이 만나면은 그만큼 빛을 잃게 되죠. 그래서 여러 색을 다 칠하게 되면은 까매져 버립니다. 까매져 가지고 원래의 밝음을 다 읽어버립니다. 잃어버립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내가 더 밝으려고 시작했던 일이 내가 빛을 잃다가 보니 그게 스트레스 안 받습니까? 바로 괴롭습니다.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상당히 편하지가 않습니다. 그것을 두카라고 이야기합니다.
적극적으로 번역하여서 고라고 이야기하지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는 게 바로 고의 바다입니다. 왜? 모두가 서로가, 서로가 중심인 거는 맞는데 서로가 자기 닮으라 그래요. 자기 업 닮으라 그래요. 자기의 본래 모습을 닮으라, 닮으라고 하지 않고 자기의 업을 닮으라, 나다우라 이러다가 보니까는 문제가 생깁니다. 그러면은 이런 문제, 이런 스트레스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요? 그러면은 부처님도, 그러면은 부처님도 우리가 보기에 평안하셨을까요? 그런데 뭐 부처님 당사자께서는, 본인께서는 뭐 전혀 불편이 없으셨겠지만은 옆에서 중생의 눈으로 봤을 때는 부처님도 상당히 괴로우셨을 것 같아요. 그러다가 보니 대승불전에서는 타방에서 온 불, 타방에서 온 부처님이나 그 부처님이 보낸 시자죠. 보살들이 우리 석가모니 부처님을 어, 문병을 하는, 인사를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인사를 어떻게 시작했을까요? 부처님, 소병소뇌하십니까? 이렇게 시작을 보통 많이 합니다. 소병소뇌, 몸에는 병이 없고 소뇌, 마음에는, 몸에는 병이 적고 마음에는 번뇌로움이 적습니까? 이렇게 시작합니다. 아니, 부처님 보고 소병소뇌하는, 부처님 보고 병 걱정을 하고 그리고 번뇌로움을 걱정하다니, 이게 말이 안, 안 되는 거지요. 그런데 그렇게 시작을 합니다. 소병소뇌하십니까? 제자들은 말을 잘 듣습니까? 그죠? 중생들은 번뇌롭게 하지 않습니까? 잘 따릅니까? 등등 뭐 이어지는 내용은 이제 경전마다 조금씩 다릅니다. 그렇습니다. 제삼자가 보기에 부처님도 진짜 괴로운, 괴로울 수 있는 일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다만 우리 눈에 그렇게 보였을 뿐 부처님 스스로는 그렇게 그게 걸리지 않으셨지요. 평안하셨지요. 그렇습니다. 율장을 살펴보면은 율장이라는 거는 하나의 사건이 생길 때마다 하나의 법이 생기는 거죠. 그러다가 보니까 율장이 생기는 동안에 얼마나 많은 사건, 사고들이 있었겠습니까?
거기에 보면은 정말로 부처님께서는 번거로움 그리고 번뇌로움이 없었을 수가 없, 없을 수가 없었을 것 같습니다. 부처님이 우리 수준이라면은, 내 수준이라면은 상당히 괴로웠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부처님이기 때문에 괴롭지 않고, 그죠? 흔들림 없이 제자들의 꾸짖고 그리고 타이르고 그리고 그것을 강제적인 법으로서 제정을 하셨지요. 율장이 그렇게 성립됩니다. 그렇습니다. 왜 이런 얘기를 제가 번거롭게 하느냐. 부처님께서도 그렇게 번뇌로울 수 있는 일들이 많이 생겼다. 부처님 주위에 편안한 일들만 있었던 게 아니다 이거죠. 그러면은 하물며 우리 중생들에게는 그 번뇌로움이 없겠습니까? 스트레스가 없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스트레스를 안고 살아가야 됩니다. 스트레스가 없으면 어떻게 될까요? 가장 복지시설이 잘 됐던 북구 지역이, 북유럽 지역이 자살률이 가장 높았던 적이 있습니다. 미꾸라지나 열대어를 수입해 올 때 그 수조 속에 먹이만 주고 헤엄치게 하면은 거의 다 죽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열대어나 미꾸라지를 잡아먹는 천적, 남생이나 이런 것을 하나 넣어놓으면은 그 남생이한테 안 잡아먹히려고 모든 미꾸라지들이 다 살아옵니다. 살아서 옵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는 적당한 힘이기도 하죠. 그렇습니다. 스트레스를 어떻게 이용하느냐. 큰 병이 될 수 있고 번뇌가 될 수 있는 스트레스, 그것이 오히려 약이 될 수도 있다. 이런 말이죠. 그러다가 보니 대승불교에서는, 그죠? 우리가 일상이 이 번뇌로움이 바로 수행의 장이다. 이런 얘기들을 하게 되죠. 그래서 나오는 얘기. 어, 원나라 말기에 묘협이라는 스님이 보왕삼매론이다. 이런 식으로 해서 열 가지로 정리한 것도 있었죠. 그죠? 우리가 불편하게 생각하는 것, 번뇌롭게 생각하는 것, 또는 너무나 즐겁다고 생각하는 것, 그 모두가 우리가 거기에 배척하거나 탐착할 일이 아니다. 수행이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죠? 몸에 병 없기를 바라지 마라. 이렇게 시작을 하죠. 병이 없으면은 탐욕이 생기기 쉽다.
그렇습니다. 생활의 모든 어려움이나, 그죠? 또는 즐거움, 거기에 탐착을 하지 말고 거기에서 알아차려서 내 마음을 돌이켜라. 바로 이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살면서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느냐, 이러는 억울함도 있고 스트레스가 많이 있습니다. 한이 많이 있습니다. 억울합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에 대해서 어떻게 선택할 것이냐. 그것이 바로 수행입니다. 부처님도 소병소뇌하시냐, 몸에 병은 없고 마음의 번뇌로움은 적습니까? 라고 이제 문안을 받았는데, 우리 같은 중생들이 병이 없고 마음에 번거롭기를 없으면은 그거 어디 이거 되겠습니까? 우리가 부처님보다 나은 존재가 돼야 되겠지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보살의 삶을 살다가 보니, 이 세상의 삶을 살다가 보니 번뇌로움이 없을 수가 없고 몸에 번뇌가, 몸에 병이 없을 수 없습니다. 아울러서 우쭐거릴 수 있는 일이 없을 수 없습니다. 기분 좋은 일이 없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이 거기에 탐닉하는 순간에 병이다 이거죠. 그래서 그것을 잘 살펴서 항상 깨어 있어서 마음의 주인이 되라고 합니다. 아, 어디 가가지고 그런 걸 다 놓아버렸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 그런 말도 자주 합니다. 그때 말씀드립니다. 부처님도 번뇌로운 일이 참 많았어요. 그죠? 부처님도 몸이 아팠던 적이 참 많았어요. 그죠? 부처님도 그랬는데 우리가 그러지 않을 수가 있습니까? 그죠? 그렇습니다. 수행하는데, 생활하는데 마장이 없기를 바라지 마라. 그죠? 마장이 없으면은 우리들의 서원, 목표가 굳건해지지 못한다. 그렇게 보왕삼매로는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어려움을 당하면서, 억울함을 당하면서 이것이 억울한 일인지도 살펴봐야 되겠지만은 억울하더라도 나는 이것을 공덕행을 저축을 한다. 그런 나의 서원을 더욱더 굳건히 하는 그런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부처님의 소병소뇌, 우리 또한 소병소뇌, 병은 줄어들고 번뇌가 줄어드는 그러한 나날, 부처님이 되어가는 나날을 축원합니다. 삶의 모든 순경도 역경도 나의 스승이 될 수 있는 스승으로 받아들이는 보살의 삶, 부처님이 되어가는 삶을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